조지타운 대학교를 졸업한 후 로스 페로스의 전자 데이터 시스템에서 경력을 쌓기는 했지만 토니 로빈스와의 첫 만남으로 사업이 처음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로빈스 회사에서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 회사는 엄청난 부채가 있었습니다. 8년 후 제가 떠날 무렵에 인기 있는 가정용 브랜드가 되었으며 1년에 1억 달러 이상의 수입을 얻었습니다. 그때 이후로 저는 People's Network, Speechworks, Dun & Bradstreet를 통해 몇몇 팀에 합류하게 된 것을 행운으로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또한 세 권의 책을 출판했습니다. Speaking Mastery, Profiles in Persistence, 그리고 Stop It입니다. 저는 분명히 동의합니다. 저희는 최고의 현장 판매 인력과 집행팀의 구성으로 지금 회사의 규모에 도달했습니다. 저희 경영 고문팀은 여행, 개인 개발 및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에서 100년 이상의 경험을 쌓았습니다. 우리의 웹사이트에서 그들의 소개를 찾아보세요.